예, 그러니까 시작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국민학교인데 그때는 이제 어릴 때 이제 무용반에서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춤을 췄다 하고 이제 자신할 수 있는 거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힘든데도 그게 이제 재미있으면서 집에 오면 꿈을 꾸는 거예요. 그때 이제 송범 선생님 학원이 오전에 이제 그 학생반이 있었고 오후에 저녁 때 이제 대학생들, 지금 같으면은 이제 대학생들이나 한 그 이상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큰 언니들이 그때만 해도 토슈즈를 신고 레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학교 끝나고 버스를 타고 이제 거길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5시 이후여야 됐어요. 저도. 그래가지고 그때 언니들 틈에서 요만한 꼬마가 항상 이제 같이 따라서 하면서 그 신기한 그 토를 신고 막 하는 거를 보면서 항상 이렇게 집에 와서 막 꿈을 꾸면서 그렇게 막 흉내를 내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영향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엄마의 그 뭐 어떻게 손에 이끌려서 막 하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이제 마음을 이렇게 가질 수 있었던 게, 아, 내가 정말 무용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정말 하고 싶다. 그리고 힘들어도 나는 이거 엄마한테 티를 내지 않고 내가 혼자 스스로라도 내가 가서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어렸을 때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적성에 맞았던 거죠. 이제 어렸을 때 송범 선생님과 또 이제 예원 진학하면서 문일치 선생님이 그때는 저 예원 1학년을 가르치셨어요. 예원 1, 2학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이제 최 선생님이 예고 때까지 이제 저희를 가르쳐 주시고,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 예원 예고 때 참 춤을 열심히 정말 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그렇게 제자들 양성하는데 아주 심혈을 기울이고 막 열정적으로 그렇게 가르쳐 주셔서 그때 참 기본을 잘 다지지 않았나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게 큰 저의 이제 자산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학 때 이제 김매자 선생님과 유관순 선생님께 이제 한국무용과 현대무용을 배우면서 또 이제 창작 세계에 또 빠져서 그때 이제 많이 했죠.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직업, 그러니까 춤추는 게 좋으니까 국립무용단에 입단해가지고 그렇게 또 이제 춤을 추면서 그때도 이제 송범 선생님, 조홍동 선생님, 그때 이제 원로 선생님들이 뭐 강선영 선생님, 뭐 최현 선생님도 오시고, 그때 원로 선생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한용 선생님도 계시네요. 그때 이제 그 선생님도 오셔서 막 전통무용도 가르쳐 주시고, 지금 생각하면 참 제가 복이 많았고 너무 꿈 같고, 그래서 이제 제 나이나 어떤 그런 분위기를 봤을 때 허튼 살풀이가 저에 잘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걸 선택했는데, 이제 이 허튼 살풀이가 이제 허튼 춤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입춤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불려지는 이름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흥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서 이제 장단은 굿거리에서 자진머리로 이제 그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이제 사물, 꿰깔이와 장구, 뭐 시나위 반주에 또 호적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시작부터 경쾌한 리듬으로 맺고 풀고 얼르고, 그러니까 발 디딤새가 아주 섬세하면서 이렇게 아주 흥을 내는데 아주 좋은, 아주 흥겨운 우리나라 춤이죠. 제가 자진머리 넘어갈 때 하다 보면은 그 오바라 그러죠. 그 흥에 겨우면 너무 이제 좀 내 스스로도 이제 비디오를 보거나 보면은 아, 좀 지나칠 때가 있다 하는 게 그런 걸 느끼는데, 이제 요번 요 공연에서는 그런 거를 많이 자제를 하면서 아주 내적으로 그게 응축되면서도 그 흥이 은은하게 이렇게 발산이 돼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부담감 없고 그 흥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보는 사람이 그냥 편안하면서도 그냥 밝고 즐겁게 볼 수 있는 그런 춤이 됐으면 참 좋겠는데, 그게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추는 게 제가 진짜 소원이에요. <laughs> 잘 추고 보는 사람이 그거를 정말 무리 없이 편안하게 이렇게 보면서 힘든 게 아니고 보면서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안 추도록 정말 마음은 그런데 <laughs> 그게 정말 내 마음처럼 그렇게 잘 안 되는 게 이 춤이고, 이 전통춤이라는 게 출수록 어렵고 또 이 적은 무대는 더 어려워요. 또 호흡이 알알이 다 보이면서 표정 그 섬세한 그까지 다 보이고 하니까 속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과제죠.